안녕하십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아, 고맙습니다. 아, 우리가 아, 지금까지 이제 알아차림 명상을 배웠죠. 알아차림 명상과 아, 꼭 함께 가야 할 명상은 자비 명상이에요. 알아차림과 자비, 이게 아, 두 날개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아, 어떻게 새가 한 날개로 날 수 없듯이 우리의 명상은 이 두 가지가 꼭 필요한 거예요. 지혜와 자비. 한쪽에만 치우치면 그것도 구속이 되는 거예요. 너무 자비 쪽으로 치우치면 너무 타이트해져요. 근데 너무 이렇게 아, 명상 쪽으로 치우치면 어떻게 보면 자비가 없을 수도 없어지고 좀 냉정할 수도 있어요. 그럼 둘 다 안 좋거든요. 둘 다 같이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알아차림 명상과 함께 할 아, 자비 명상. 이제 불교에서는 자비 명상을 그 사무량심이라고 해요. 오늘은 그냥 사무량심이 무엇인지 조금 소개해 볼까 싶어요. 사무량심은 자비희사입니다. 자는 아, 자애심, 또한 쉽게 말하자면 사랑이죠. 영어로 하면 아, loving kindness라고 합니다. Loving kindness. 아, 그 산스크리트로 하면 아, 마이, 마이트리, 아, 빠, 빨리어로 하면 메타, 메타 아마 여러분들은 그, 그 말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무튼 아, 이 사랑이 뭡니까? 사랑. 아, 사랑이라는 것은 누구를 사랑하면 그분들의 뭐를 바라세요? 아, 행복을 바라잖아요. 그 사랑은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럼 스스로 사랑하고 있을까요? 물론이죠. 행복하고 싶잖아요. 행복하고 싶은 마음, 우리가 그 마음은 어디서 배우지 않았고 그냥 저절로 행복하고 싶잖아요. 우리는 사실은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하거든요. 아, 모든 것을 하는 이유는 뭐 직장을 다니든 학교를 가든 뭐 누구를 사귀든 뭐 무엇을 하든 뭐 음식을 먹든 뭐 놀러 가든 돈을 벌든 기본 아, 동기는 행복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행복하고 싶은 마음이 뭐라고 했어요? 사랑. 그러니까 우리는 사랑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본 마음이 사랑입니다. 행복하고 싶은 마음, 우리의 본 마음. 이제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이 <laughs> 영상을 보고 있고 명상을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음, 누구를 사랑하면 뭐 자식을 사랑하거나 부모님을 사랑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들의 행복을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메타, 아, 사랑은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에요. 두 번째는 비. 비는 또 쉽게 말하자면 자비예요. 영어로 하면 compassion이라고 하죠. 아, 범어로 하면 까루나, 까루나라고 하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말입니다. 까루나, Compassion. 뭐 연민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럼 자비는, 비는, 비심은 뭘까요? 아, 자비는 아, 누구한테 자비심이 있으면 그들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싶기를 바라는 마음이거든요. 사랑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면 아, 자비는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으세요? 그렇죠. 그거는 뭐 어디서 배우지 않았고 자연스럽게 저절로 나는 그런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본 마음이 자비예요. 뭐 예를 들면 어디가 아프거나 뭐 어디 작은 뭐가 이렇게 손가, 손가락에 뭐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뭐, 음, 박혀 있거나 뭐 그러면 그것으로부터 어, 자유로우고 싶잖아요. 어떤 작은 고통이라도 자연, 저절로 그냥 그 고통으로부터 아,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자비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본 마음이 사랑과 자비라는 말입니다. 또 누구에 대해서 아, 아, 자비가 있다면 그들이 어떤 고통으로부터 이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자비의 뜻입니다. 아, 까루나의 뜻입니다. 아, 티베트말로 하면 닝제라고 해요. 닝제. 아주 아름다운 말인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 자비희죠. 희. 희는 기쁠 희자잖아요. 아, 범어로 하면 아, 무디따, 이제 음, 티베트말로 하면 가와, 아, 음, 영어로 하면 뭘까요? 조이, 조이. 아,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아, 우리가 자신의 성품이나 아니면 남의 성품, 남의 좋은 점을 아, 알아보고 인정을 해서 나는 것이 바로 기쁨이에요. 아, 예를 들면 음, 우리 어떤 대한민국 선수가 골메를 땄어요. 그럼 어떤 마음이 있으세요? 굉장히 기쁘잖아요. 그게 바로 그들의 좋은 점을 이렇게 인정을 해서 함께 기뻐해서 이렇게 그들의 기쁨을 함께 하는 거, 그게 이제 기쁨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스스로 자신의 내면에 부처님의 성품 있잖아요. 뭐, 뭐 자비나 지혜, 또 이런 능력, 이런 것을 알아보, 알아봐서 생기는 그 기쁨 있잖아요. 사실은 우리의 본성이 기쁨이에요. 순수 기쁨. 아, 제가 미국 가기 전에 아, 자그마한 시골에서 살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제가 정말 기뻤어요. 우리가 어렸을 적에 기쁘지 않았어요? 아니면 꼬마들을 보세요. 그 꼬마들이 기쁨 그 자체잖아요. 그 왜 그런지 아세요? 그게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이에요. 순수 기쁨.
순수 기쁨은 어떤 마음이냐면 약간 사는 재미 있잖아요. 그냥 살아있는 자체가 재미있고 기뻐요. 명상을 하면 다시 그 순수 기쁨, 우리가 어렸을 적에 알고 지냈던 우리의 걱정, 근심, 또한 많은 생각과 감정으로 덮여있는 그 순수 기쁨이 다시 되찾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명상을 하면. 그게 바로 희, 무디따, 무디따. 아, 범어로 하면, 아, 우리말로는 무디따가 좀 안 좋은 말 같이 느껴지는데 <laughs> 무디따, 저 사람 너무 무디따. <laughs> 아무튼 아, 무디따는 이제 <laughs> 범어로는 좋은 말입니다. 기쁨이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 자비희사. 사는 무슨 사자인지 아세요? 버릴 사자예요. 버리, 무엇을 버려요? 좋고 나쁘고. 이제 자비희사 중에 사가 바로 지혜예요. 지혜. 그러니까 지혜라는 것은 분별하지 않는 것이 지혜거든요. 좋고 나쁘고 하지 않는, 가까운 사람과 먼 사람, 뭐 좋은 사람, 뭐 싫은 사람 이런 것을 아, 구별하지 않는, 그게 이제 티베트말로 하면 땅욤이라고 하는데 <laughs> 이것도 욕 같네. <laughs> 땅욤. <laughs> 땅욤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말로 하면 평등심, 평등심. 우리는 다 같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은 정말 똑같거든요. 음, 달라마 존자님이 이렇게 누구를 만나든, 아, 이렇게 뭐 옛 친구든 아니면 새 인연이든 뭐 별 차이가 없다고 하세요. 왜 그러냐면 당신과 아, 다를 바 없는 그냥 human being, 인간을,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금방 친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자비의 아, 기반, 자비심의 기반은 이 바로 평등심이에요. 우리가 같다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똑같거든요. 여러분들도 저도 여러분들 아는 인연 있는 모든 분들이 정말 기본적으로 똑같아요. 어떻게 똑같아요? 다 행복을 원해요. 그 고통을 원하지 않아요. 자신이 행복을 원하는 것을 알자, 알면 다른 사람들도 그와 같다는 것을 알아요. 자신이 고통을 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면 다른 사람들도 같은 처지라는 것을 알아요. 그러면은 이것을 알면 그들의 고통에 기여하고 싶지 않아요. 또한 그들의 행복에 기여하고 싶어요. 내가 행복하고 싶기 때문에 그들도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행복하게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 자비심의 기반은 평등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달라마 존자님이 누구를 만나든 금방 친해질 수 있어요. 금방 친, 아, 이렇게 친밀감을 느끼고 손 잡는 거 좋아하시거든요. 스킨십 되게 좋아하세요. <laughs> 아무튼 그 손 잡는 거 좋아하시고 저도 손 잡아봤어요. <laughs> 아무튼 그 달라마 존자님이 누구를 만나든 그냥 굉장히 그 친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냥 당신과 똑같은 행복을 원하고 고통을 원하지 않는 그냥 사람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뭐랄까 이, 이렇게 항상 표현하거든요. 어, we are same, we are same. 아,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똑같아요. 근데 왜 우리는 똑같다는 것을 못 느낄까요? 차이점을 다를 이렇게 아, 다르다고 하는 그 개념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런 것을 따지거든요. 차이점을 너무 많이 따져요. 왜 다르고 저 사람의 뭐 저런 뭐 저런 뭐 다른 지역에서 왔고 저 사람은 외국인이고 저 사람은 남자고 여자고 저 사람은 나이가 많고 저 사람은 나이가 적고 뭐 저 사람은 다른 직업이고 이런 것은 이런 게 중요해요? 전혀 안 중요해요. 우리나라는 그런 거 너무 많이 따져요. 뭐 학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뭐가 중요해요? 중요한 것은 우리는 같은 인간이라는 거, 이게 중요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행복을 원하고 고통을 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우리는 이미 친해요. 이미 형제예요. 이미 친구예요. 그렇게 보면 뭐 누구하고 싸우겠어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른 사람의 모습에 자신의 모습이 보이면, 자신을 볼 수 있다면 그럼 누구를 미워하겠냐 이 말이죠. 근데 우리는 정말 똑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차이점을 따지는 마음을 잘 알아차리고 오히려 공통점을 따져야 돼요. 아, 나와 똑같구나. 저 사람 나와 똑같구나. 정말 똑같거든요. 어떻게 똑같아요? 다 좋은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은 없어요. 다 아픈 사람이죠. 우리도 아프죠, 사실은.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나쁜 사람은 없어요. 다 좋은 사람이고 본성적으로 다 좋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보면 어떻게 될까요? 어디 가든지 다 좋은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그렇거든요. 정말 그래요. 달라이라마 존자님이 어디 가든지 다 좋은 사람밖에 안 만나요. 왜냐하면 존자님 눈에서는 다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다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도 좋은 사람이잖아요. 누가 우리를 좋게 보고 우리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어떠세요? 어? 힘이 되잖아요. 격려가 되잖아요. 또한 근데 우리를 아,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를 그들을 좋게 보고 아, 좋은 사람으로 이렇게 아, 본다면 그들에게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 좋은 사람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의 본성은 부처님이에요. 다 훌륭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저도 다 순수하고 다 청정하고 원래 다 좋은, 아, 본성적으로는 좋아요. 본성적으로는 좋지만 습관적으로는 <laughs> 또 <laughs> 그건 딴 얘기죠. 습관적으로는 안 좋아요. <laughs> 안 좋은 습관이 많다는 거죠. 근데 그 안 좋은 습관이 우리의 일부가 아니고 그냥 일시적이고 닦을 수 있는, 버릴 수 있는 아, 업, 습관뿐이에요. 업이라고 하면 마음의 습관을 의미하거든요. 그냥 업뿐이에요.
여러분은 부처님이에요. 그게, 그게 진짜 당, 어, 여러분이에요. 진짜 여러분은 훌륭하고 아, 자비롭고 무한하게 자비롭고 무한하게 지혜롭고, 그래서 그런 것을 알면 그럼 이제 누구를 만나든 그렇게 아, 대할 수 있죠. 좀 좋게 보고 좋게 대하고 힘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서 이 오늘 이제 사무량심, 자비희사, 아, 자비희사의 바탕은 아, 아까도 말했지만 이 사예요. 사, 평등심, 평정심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아, 범어로 하면 아, 그 우, 아, 우펙샤, 우펙샤. 음, 아, 티베트말로 하면 땅욤, <laughs> 욕 아닙니다. <laughs> 아무튼 아, 평정심, 아, 영어로 하면 equanimity, equanimity, 아, equanimity. 그냥 같다는 거예요. 이것을 기반해서 오, 저분과 나와 똑같이 행복을 원하니 행복하기를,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이렇게 바라는 마음이 이제 사무량심 명상이에요. 다음 시간에 아, 사무량심 명상을 어떻게 하는지, 이제 오늘은 그냥 사무량심이 무엇인지 아, 좀 알려드렸어요. 근데 다음 시간에는 사무량심 명상을 어떻게 하는지 아, 설명을 드리고 함께 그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다음 시간까지 마음이 늘 편안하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